전문가님의 수익률 한번 바로 확인을 해볼게요. 삼월에는 삼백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겨갔고 또 사월에는 또 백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챙겨갔는데 지금 사월 십일일입니다. 열흘 정도밖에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빠른 시간 동안에 뭐 이거래일에 이십오 퍼센트 하이드로리튬이 챙겨갔고요. 파이버프로라는 종목은 두 달 걸렸지만 십팔 퍼센트, 또 짧은 종목들 뭐 이거래일 한 주 당일에도 지금 십사 퍼센트 클리노믹스가 냈고 사 거래일 동안에 구영테크라는 종목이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십 퍼센트라도 수익을 챙겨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합산, 통합을 하시게 된다면 백 퍼센트 넘는 이런 수익률들을 가져가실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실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생각보다 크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뭐 적금을 든다던가 어떤 이티에프나 펀드 이런 걸 한다고 해서 이 정도의 수익률을 챙겨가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빠른 시간 동안에 압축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전문가님과 한 주만 함께 하신다고 하더라도 수익률 아주 짜릿하게 맛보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럼 종목에 대한 또 자세한 리뷰들 들어봐야 되겠죠? 전문가님 오늘 어떤 종목 해볼까요?
아, 오늘 제가 첫 번째로 해볼 종목은 제가 얼마 전에 시크릿 종목으로 가지고 나왔던 신성 이엔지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제가 사월 삼일이었나요? 사월 삼일날 여러분들께 그때 당시 이 차 전지를 넘어서 이 미국 아이알에이법에 대해서 세부안이 좀 어느 정도 나오게 되었고 여기에 대해서 이 차 전지 많이 올랐으니까 그 다음 수혜주를 제가 뭘 보자 그랬죠?
음,
바로 신재생 에너지 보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사실상 이 증시 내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것을 포착을 했었고 충분히 움직일 가능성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중에서 제가 사실상 맨 처음에 봤던 것은 그중 신재생 에너지 중에 태양광 관련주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었고요. 화면을 보시면요, 여러분들 오른쪽에 지금 제가 이때 당시에 똑같이 자리에 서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던 장면입니다.
어.
지금 차트 형태가 이때랑 되게 비슷하죠?
<laughs>
여러분들 그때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이게 지금 사실상 물론 일주일 정도 됐어요. 일주일 정도 만에 지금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수익을 좀 챙겨오긴 했는데 아, 이걸 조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바로 이 종목이 슈팅이 나오기 직전에 어제 노란톡방에 들어, 뒤늦게 들어오셨던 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매수 기회를 드렸습니다.
아, 진짜요?
사실상 늦게 들어오셨더라도 어제만 들어오셨더라도 이 종목 잡으셨으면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상승 가져가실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와, 대박.
자, 분봉 차트를 조금 더 보면서 제가 추가적인 상, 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때 당시에 삼월 사, 사월, 사월 삼일입니다. 사월 삼일 그 다음날 제가 여러분들께 라이브 방송을 열어드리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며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잡고 공략할 것이다 라고 다 말, 라이브 방송으로 말씀드렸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사월 삼일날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드렸어요? 텍스트로 직접 매수 사인까지 드렸습니다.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장 시작되기 직전에 이 종목이 충분히 좀 어느 정도 갭을 띄워줄 것으로 보였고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월 삼일 날 신성 이엔지를 제 시초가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었고요.
음.
이때 당시에 물론 또 하락이 좀 나오기는 했어요. 이때 당시에는 증시가 상승을 했었지만 아, 참 굉장히 요 며칠 아이러니 했잖아요, 여러분들. 시장은 올라가는데 상승 종목은 고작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사백 종목에 불과한 그런 아이러니한 시장이 펼쳐졌었는데 그런 시장 속에서 하락을 보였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다시 한번 정상화가 될 때쯤 바로 어제 여기 아래쪽 보시면 사월 십일 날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매수 타점 드린 흔적이 있어요. 천팔백오십 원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기회를 다시 드렸었는데 이때 일 차적으로 상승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눌림목 때 다시 한번 매수 기회가 올 때쯤에 노란톡방에 오신 분들에게 제가 다시 한번 안 담으신 분들 담으세요 라고 하고 다시 드렸습니다.
와.
어떻게 됐을까요? 그때만이라도 담았더라면 사월 십일 날 바로 어제 딱 십 분만 시간에서 담았더라면 그 뒤에 주구장창 이렇게 상승만 갔죠.
진짜.
그날 결국에는 시외에서 오 퍼센트대 상승까지 보여주었고 오늘, 이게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장 초반에 갭을 십 퍼센트 가까이 띄워주면서 이천백이십 원이라는 가격에 저희가 매도를 할 수가 있었죠.
와.
일주일 만에 최대 십오 퍼센트 수익이라고 했는데 사실상 어제만이라도 들어왔다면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인 겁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항상 테마의 수급 그리고 순환을 항상 잘 살펴봐야 된다 그랬습니다. 지금 시장은 더욱더 그게 더 중요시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여러 번 드렸어요. 정확하게 이 수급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이 태양광 에너지 관련주 선취매를 해서 수익을 챙겨 나올 수가 있었죠. 자, 그때 당시에 노란톡방 들어오셨던 분들이 수익 보시고 남겨주신 인증사진입니다. 오 퍼센트대부터 십 퍼센트 그리고 십사 퍼센트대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들어오셔서 제 사인만 맞춰서 사셨더라면 이런 수익이 지금 시청자분들 거였을 거예요.
음.
자, 오늘 종목도 여기에 만만치 않은 종목을 제가 준비를 해왔으니까 어, 끝까지 같이 들어주셔야겠죠.
네.
자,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할게요. 구영테크라는 종목인데 어, 사실 최근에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어, 수급이 굉장히 좋았죠. 오늘도 그랬고 며칠 전부터 낌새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음.
수급이 들어오는 낌새가 분명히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사실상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가 있어요. 조만간 실적 발표를 앞두고 현대차의 실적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슈 정황들을 좀 살펴보자면 지금 자동차 부품주 하나쯤은 담아둘만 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구영테크 언제 담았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이 양봉 두 개 보이시죠? 이 양봉 두 개 나오기 직전에 이때 담았습니다. 저희가 이때 담았었어요.
와.
자, 이날이 그 지난주 금요일이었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 시장 막판에 수급이 좀 들어오는 흔적을 발견을 했어요. 이때 당시엔 참고로 라이브 방송 도중이었습니다.
우와.
막판에 이 현대공업과 구영, 구영테크가 장 막판에 수급이 들어오는 걸 좀 보였습니다. 이때 당시에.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구영테크 삼천오십 원에 종가 베팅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그 다음날, 다음 이번 주 월요일이겠죠? 바로 어제입니다. 자, 월요일부터 시작부터 급 이런 변동성을 만들어냈고 결국에는 추가적인 상승까지 만들어내면서 최대 십 퍼센트까지 제가 수익을 챙겨 나왔죠. 자, 매도 얼마에 했을까요?
어.
삼천사백 원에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최고가 삼천사백육십 원이었습니다.
네.
거의 최고가에 근접한 가격에 저희가 팔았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서 추가적인 할 말이 또 있어요. 오늘 시간에서 어떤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을까요, 여러분들? 오늘 시간에서 강세를 보였던 테마가 바로 자동차 부품이었어요.
어.
자, 여기에 대해서 사-, 이 현대차의 실적 조만간 나올 겁니다. 벌써부터 나오기 전부터 이렇게 수급이 들어가고 있고 변동성을 만들어내고 있, 있을 때 나중에 직접적으로 실적이 나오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게 되겠죠. 지금 우리가 공략할 자리는 오히려 나중에 봤을 때 지금 오히려 돌아보면 저점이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음.
자, 다음 장 보시면 그때 당시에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보시고 남겨주신 인증사진이에요.
와.
자, 이십 퍼센트대 있습니다. 그리고 십 퍼센트대, 구 퍼센트대, 십, 최소 십 퍼센트대부터 칠 퍼센트대까지 여러분들 다양하게 다 수익 챙겨가셨어요.
첫 번째로 신재생 에너지 봐야 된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수익 드렸죠. 자동차 부품 수급 들어오니까 자동차 부품 봐야 된다 해서 자동차 부품으로 공략했죠. 제가 말한 것은 다 항상 지키는 편이니까 여러분들 오늘 제가 드리는 테마와 시크릿 종목까지 같이 꼭 공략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종목은 어, 스윙주들만 들, 드리진 않아요. 선취매 종목만 드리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선, 답답, 이, 지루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장중 라이브 방송 열어드리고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뭘 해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점심 먹고 심심하실 때 졸리실 때 제가 커피값이라도 하시라고 같이 라이브 방송으로 커피값 매매라고도 해요.
네.
이 단타 매매를 그냥 짧게끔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 주 월요일 날 어제였습니다.
<laughs> 음.
어제 어떤 종목들을 공략했냐면 지투파워부터 고바이오랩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까지 총 세 종목을 공략을 했었죠. 그 종목들이 다 어떻게 됐을까요? 어제 세 종목을 전부 다 저희가 제가 홀딩 의견을 드렸고 오늘까지 끌고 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근데 오늘 최고가 기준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참고로 지투파워는 육 퍼센트대 상승 보여줬고요. 고바이오랩은 오 퍼센트대, 그리고 마지막 주성 엔지니어링은 오늘 장대 양봉이 출현하게 되면서 십칠 퍼센트대의 상승을 우리에게 수익으로 안겨다 주었습니다. 자, 지금 그때 당, 오늘 다들 수익 보시고 남겨준 인증사진이에요. 다 오늘 보시고 남겨주신 인증사진입니다. 스윙이면 스윙, 단타면 단타, 종가 베팅이면 종가 베팅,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들어오셔서 골라 잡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길은 제가 여러 군데로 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잡기만 하면 돼요. 그렇다고 안 올라가는 종목들 드리지 않습니다. 그냥 막 던지는 게 아니라 정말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만약에 드렸는데 안 올라간다 그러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드려요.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 조금 더 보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드리니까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막 드리진 않습니다. 전부 다 제가 책임하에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원하시는 종목으로 골라 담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자, 어렵지가 않아요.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오늘 종목까지 다 들어보시고 아, 나 이 종목 한번 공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들어오신다면 제가 그 종목 브리핑부터 전략 타점까지 다 잡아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큐알코드 찍으시고 노란톡방까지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어쩜 이렇게 매매를 잘하시죠? 진짜 지금 리뷰를 보면서도 아니 나는 왜 노란톡방에 들어가 있는데 이걸 왜 안 하고 있었던 건가라는 아쉬움이 들 정도로 우리 전문가님이 진짜 수익을 잘 챙겨가셨습니다. 신성이엔지 지난주에 시크릿 종목으로 소개를 해주셨는데 어제 오늘의 흐름 아마 보셨죠? 그리고 수익을 챙겨가신 분들도 분명히 노란톡방 안에서 인증들을 많이 보내주셨고 또 다른 종목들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구영테크 아까 자동차 부품주로 보셨는데 구영테크가 지금 단 사 거래일 만에 십 퍼센트의 수익률, 지금 삼 거래일째 그냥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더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지금을 저점으로 봐도 문제 없겠다라고 해주시기도 했고요. 또 우리 커피값 매매라고 해가지고 짧은 시간 동안 수익 챙겨갈 수 있게 이런 뭐 이벤트성인 매매법도 알려주고 계시는데 커피값이 아닙니다. 지금 뭐 수익 내신 분들 보니까 뭐 오 퍼센트는 기본이고 그 이상으로 수익 내셔서 우리 커피 오천 원이면 충분히 먹는데 뭐 오만 원, 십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챙겨가시는 분들 너무 많으시니까요. 여러분들 짧게 공략하셔서 진짜 재미있게 내가 수익 챙겨가고 이런 짧은 짧은 수익들이 모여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진짜 삼백 퍼센트 매달 이렇게 정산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함께 하시면서 놓치지 마시고 진짜 내일이라도 당장 시작하시길 바랄게요. 보시, 네네네.
근데 여기서 좀 웃긴 게 있는데요.
네, 뭐죠?
사실 제가 이제 커피값을 분명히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네.
근데 다른 분들이 이제 방에 오래 계신 분들이 아시더라고요.
네.
제가 드린 종목들이 보통 종목들이 아니라는 게 커피값 종목마저.
그러니까. 네.
아, 그래서 분명히 저는 커피값을 사천 원, 오천 원 드시라고 드렸는데 아니 사만 원, 오만 원씩 가져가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많이 담고 싶은 거죠, 이제.
아니, 아니 고깃값을 벌어 가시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아, 이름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저는 커피값, 아 저는 커피값으로 좀 족하고 싶은데 자꾸 다들 많이 뺏어가시더라고요.
소고기 매매 막 이런 걸로? 아.
좀 당황스럽다고, 당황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어, 어, 네. 아니 근데 저도 그냥 내일부터는 우리 빅스 전문가님 노란톡방 안에서 활발하게 좀 활동을 할까 싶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데 뭐 다른 데 가서 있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역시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우리 같이 매매해 보시고 뭐 커피값도 좋고 소고기값이면 얼마나 또 좋겠어요. 그냥 정말 이 매매의 순간을 즐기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조금이나마 나아지는 그 상황, 그걸 좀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화면에 큐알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켜보시고요. 카메라로 큐알코드 스캔하셔서 갖다 대시면 노란톡 입장 링크가 휴대폰에 딱 뜰 거예요. 그거 누르시고 그룹 오픈 채팅 참여하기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지금 저희와 함께 저 노란톡방에서 소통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방송 보고 들어왔어요. 뭐 반갑습니다. 인사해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인증샷도 많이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또 우리 대표님은 어, 종목 리뷰할 때가 제일 상남자시라고 뭐 이런 <laughs> 재미있는 멘트들까지 보내주고 계십니다. 정말 종목 잘 매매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믿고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